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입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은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좋은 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심령 가운데 힘을 주시고 여러분의 모든 삶의 자리자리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는 영육간의 강건함입니다. 영적으로도 강건하여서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육적으로도 강건하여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가운데 건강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사실 우리의 삶의 문제를 들여다보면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를 대응하고 또 그것을 대처할 수 있는 우리의 영적, 심적, 육체적 그 상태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강건하고 힘이 있을 때 사실 어떤 난관 앞에서도 오히려 그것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에서 강건하기 위하여, 세상에서 믿음의 승리를 하기 위하여 반드시 갖추어야 될 중요한 영적 자질 그리고 영적 무기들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십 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영적으로 권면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강건해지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 힘으로는 강건해질 수가 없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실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마음이 우리의 영혼이 지쳐 쓰러질 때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 우리는 강건하게 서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그 세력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서는 그 부분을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가 영적 세계에 눈을 뜨기 시작하면 눈에 보이는 모든 일들의 그 뒤에 배후에는 마귀의 숨겨진 간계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영적 전쟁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마귀의 간계, 마귀의 영적 전쟁을 보지 못하고 마귀가 부리는 수단, 환경, 사람을 보고 일어나는 사건을 바라보며 그것과 싸우려고 합니다. 마치 돈키호테가 실체 없는 적과 싸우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아무리 싸우려고 이기려고 해도 결코 이길 수가 없고 계속해서 뜬구름 잡는 일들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것을 먼저 우리가 명확하게 인지를 해야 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경우에 우리 혈과 육, 눈에 보이는 것들이 마치 우리의 삶의 문제인 것처럼, 그리고 그것과 싸워 이기려고 우리는 많은 방법들을 간구합니다. 그런데 영적 차원에서 사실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마귀, 악한 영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이것을 너무 확대해서 하다 보면 모든 것이 이 마귀가 하는 것이다. 예전에 김기동 목사님 베리아, 거기에는 모든 것이 다 귀신에 의해서 되어진 것이다. 심지어는 교통사고를 일어나도 다 거기에는 귀신의 문제가 있고, 병 들어도 귀신의 문제가 있고, 삶에 문제가 있어도 다 귀신의 문제가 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근본적인 방법이 무엇이냐? 귀신을 쫓아내야 된다. 그래서 축귀하는 것이 사역의 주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귀신의 영역에 의해서 사로잡혀서 그런 경우를 종종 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때 보시면 예수님 여러 병자들을 고치시는데 특히 그 병자들 가운데 귀신에 사로잡혀서 병들었던 여러 많은 케이스를 발견하기도 합니다. 근데 또 하나 기억할 것은 어떤 사람은 귀신이 꼭 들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병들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마귀나 귀신 이런 것들이 영적으로 계속 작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악한 영들과 싸워야 된다. 그러면 귀신을 물리쳐야 된다. 마귀를 물리쳐야 된다. 이 개념은 좋은데 여기서 실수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사람들에게 문제가 있는 사람들에게 귀신을 쫓아내야 된다고, 그리고 악한 영을 물리쳐야 된다고. 근데 여러분, 이 개념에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보십시다. 무속신앙을 보게 되면 그 사람들이 삶에 액운이 낀 사람들, 그 사람들을 대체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의 그 액운을 떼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굿을 합니다. 굿을 하는 것은 결국은 그 악한 그 영을 떼어내기 위함이고, 그리고 새롭게 만들어내기 위함이잖아요. 오늘 우리가 악한 영들과 싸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정말 모든 개개 개개에 붙어있는 그러한 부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통칭적으로 움직이는 악한 영의 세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나가야 합니다. 이런 개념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뜻을 세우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마음을 방해하는, 그리고 우리의 뜻을 굳게 만드는 그 악한 영의 세력들을 인지해야 합니다. 사실 우리가 믿음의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 가운데 하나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것은 악한 영들의 강력한 궤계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 악한 영들이 이 세상 가운데서 활동하는 모습들은 마치 천사를 가장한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광명한 천사처럼 다가옵니다. 그 길이 생명의 길인 것처럼, 그 길이 마치 인생에 있어서 행복을 주는 것처럼. 근데 결국 그 길을 따라가 보면 마지막 그 결론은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그 모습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이 영적인 세력의 그 어둠의 실체, 그리고 그 뒤에서 작용하고 있는 이 관계를 간파하는 영 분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러한 것이 바로 영적인 민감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이 영적 분별의 은혜를 주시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때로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해보시지 않습니까? 삶에 있어서 내가 특별한 잘못을 한 것도 없고 또 삶에 있어서 내가 특별하게 어떤 기존의 신앙생활이나 믿음의 생활 패턴에 있어서 변화된 것도 없는데 갑자기 내 마음에 기쁨이 없습니다. 찬양을 해도 은혜가 없습니다. 기도를 해도 기도줄이 막히는 것 같습니다. 말씀 묵상해도 이 말씀이 눈에 들어오지 않고 그냥 문자적으로만 그냥 흘러갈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우리가 사실 그 가운데서 먼저 깨달아야 될 것은, 아, 우리에게 지금 시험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흐트러뜨리고 하는 이 악한 영의 관계가 숨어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물론 이것을 잘 알고 대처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이죠. 오늘 그런데 본문에서는 우리가 이 악한 영들과 싸우기 위해서 가져야 될 영적 중요한 자질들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근데 실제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마귀가 사람을 사로잡으려고 할 때, 그리고 마귀가 악한 영들이 그 사람을 이끌어 가려고 할 때 사람의 힘으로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특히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세상의 시류를 거슬러 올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리고 이후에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복음이 전파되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길을 들어섰을 때 항상 환경은 믿음의 생활함에 있어서 좋은 환경이 아니라 늘 믿음을 흐트러뜨리고 사람의 시선을 돌리는 그런 시류와 풍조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오늘 그러기 위해서 이 영적 전투, 영적 전쟁을 벌이기 위해 우리가 가져야 될 몇 가지 요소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십시다. 우리 십삼 절 이하의 말씀인데요. 먼저 통칭적으로 전신갑주를 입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섯 가지를 제가 짧게 함께 묵상할 터인데 여러분 스스로 영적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또 이 영적 부분에 있어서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체크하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여 그 부족한 부분이 잘 구비될 수 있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진리의 허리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걸어가는 길은 옳은 길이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길을 걸어가고 있다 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의 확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그 하나님의 뜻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것인가 라고 하는 이러한 질문, 의심 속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허리띠를 맬 때 우리는 맞아, 이 길이 참된 길이야. 예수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길이야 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의의 호심경입니다. 우리 본문 해설 뒤에 보게 되면 짤막하게 이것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런 의의 호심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의 분명한 확신의 은혜를 주시는 것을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실 구원의 확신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내 삶으로, 내 삶의 주인으로 초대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일상의 삶에서 내가 죄를 짓습니다. 내가 넘어집니다. 범죄합니다. 근데 우리 마음속에 내가 이러다가 구원받는 그 자리에서 떨어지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지 않는 것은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불안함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구원의 능력은 우리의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은혜를 주시는 한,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지더라도 결국 최후의 믿음의 승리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윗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이 얼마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까? 그가 정말 어렵고 힘든 와중에도 믿음의 정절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도 한순간 방심하게 되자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할 수 없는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다윗을 버리셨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의 구원의 그 모든 것들을 중단시켜 버리셨습니까? 다윗에게 약속하신 약속을 하나님이 이제는 내가 이루지 않겠다라고 분명하게 단절을 선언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이 회개의 길로 나갑니다. 우리가 회개할 수 있다고 하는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님 앞에 우리가 다시 사함을 받을 수 있다, 다시 되돌이킴의 은혜를 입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개 자리에 나가지 못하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 가운데 하나는 일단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확신이 부족해질 수도 있지만, 또 하나는 그 부분에 있어서 회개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믿음의 길로 서겠다라고 하는 그 결심과 의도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그 다음 우리가 세 번째, 우리 십오 절 말씀을 보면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는다. 여러분, 우리가 모든 삶의 목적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될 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귀의 간계를 능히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우리 교회에서 구역 성경 공부 주제가 전도입니다. 그리고 매주마다 그 전도 케이스들 그리고 방법들 이러한 것들을 짧게 짧게 교육하고 각 구역에서 그 내용들을 가지고 실제 삶에 적용하기 위해서 나눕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우리가 이 복음 안에서 누리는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복된 소식이요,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최고의 것을 전하고 최고의 것을 줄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적 전쟁에 있어서 승리할 수 있는 놀라운 비결입니다. 여러분, 참 신기한 것은요, 우리가 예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말씀을 붙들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할 때 성령께서 그 안에 역사하십니다. 성령께서 그 안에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힘을 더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 가운데서 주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형통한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 다음 우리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져라. 여러분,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원수 마귀, 마귀는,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화살을 쏘아댑니다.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도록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계속해서 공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요? 한 번, 두 번 맞을 때는 이겨낼 수 있는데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치명적으로 맞게 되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쏘아대는 그 부활 화살을 능히 막아낼 수 있는 믿음의 방패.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결단하고 하는 것은 이 믿음의 방패를 든든하게 세우기 위함입니다. 어떤 마귀의 공격 앞에서도 우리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의 방패를 세워서 그것을 능히 이겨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십칠 절 말씀, 구원의 투구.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 고백해야 될 중요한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의 이미 결론은 승리로 보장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에게 최종 고백은 무엇입니까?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인생의 결론에 대해서 과연 승리할 수 있을까? 이길 수 있을까? 그렇게 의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최후의 승리가 주어져 있다. 마지막 주님 앞에서 나는 구원의 생명의 면류관 앞에 설 수 있다 라고 이 믿음의 분명한 확신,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 우리가 믿음의 방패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그 밀려오는 공격에 대적하는 힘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 앞에서 묵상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있고 또 말씀 앞에 은혜를 입을 때 중요한 것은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인도해 가실 때 인도하시는 가장 보편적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 가운데 하나는 말씀으로 인도하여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직통계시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어진 성경 말씀을 통해 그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능히 믿음의 길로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이러한 전신갑주를 우리가 부족하지만 계속해서 채워나가고 입고 나갈 때 우리는 영적 승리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에게 이 영적 전신갑주를 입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끊임없이 믿음의 길에서 떠나게 하고 주님 앞에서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나가려고 하는 우리의 마음을 꺾어버리려고 하고, 또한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서 힘써 나갈 때 우리 마음을 지치게 만드는 그 모든 영적 궤계와 공격 앞에 우리가 담대하게 이겨나가는 믿음의 귀한 한 분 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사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힘없는 그런 연약한 자가 아니라 전신갑주를 입은 강한 군사처럼 정말 소수의 정예부대가 큰 대군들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강한 무장된 그 십자가의 군병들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시고 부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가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들 가운데 주께서 부어주셔서 오늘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소망 가운데 기대감으로 믿음으로 영적 승리를 하는 귀하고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끊임없는 영적 전쟁에 대해서 우리가 깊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간계한 이 마귀의 전략들을 간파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전신갑주를 입음으로 최후의 승리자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하나님께서 가장 최선의 길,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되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신 그 손길에 의지하여 우리 안에 정말 은혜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살아가는 성도들 날마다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정말 주의 말씀 앞에서 살아 숨쉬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기도와 그리고 주님과 찬양의 교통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 안에 주시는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하루의 삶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주은혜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주께서 교회 공동체에 맡기신 거룩한 사명 정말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 주님의 지상명령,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그리고 전도하며 그 영혼을 주님 앞에 초청하며 세우는 그 일에 우리 온 성도들의 힘을 쏟게 하여 주시고, 이것이 우리에게 부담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대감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을 맛보아 우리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공동체가 영혼 구원의 열매를 아름답게 맺어가는 거룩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주은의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부르실 한 사람들, 또한 우리 교회에 속한 우리 사랑하는 거룩한 지체들, 우리들의 주님 앞에 한 마음이 되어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우리 사랑하는 교회 공동체를 사용하여 주시기를 우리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